겁니다.
가만 가자.
제가 만들어놨는데 망했어요. 하지만 그래도 쭉쭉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아파.
야, 김라온, 너는 코로나에 걸렸는데도 하나도 안 아프고 계속 그렇게 뛰어다닐 수 있니?
응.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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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넌 기침도 한 번 안 하고. 아, 아 진짜 답답해. 너 무슨 강아지니? 너는 도대체 뭐니?
다 다 했어. 또 해, 빨리, 빨리.
넌 야옹이니 고양이니 강아지니 뭐니? 다운아, 근데 너는 왜 사자를 보고 야옹이라 그러는 거니?
빨리, 빨리. 나은아. 방귀 와, 냄새 누가 꼈어? 어디지?
응? 뭐라는 거야?
엄마, 엄마. 언니. 어.
일단 약간만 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유, 은이 타이.
약간만 해가지고 이걸 다시 만드는 거예요.
유, 은이 타이.
이걸 그대로, 자, 잠시만요. 조금만 빼내야 돼요, 지금.
이, 유니 타이.
자, 이 정도 빼내고, 자, 이거를 이제
네. 또잉.
엄마한테 해달라고 하면 됩니다. 여기 이걸로 뚫는다.
안 돼, 안 돼, 눈이 아파.
다 못 먹어. 다 뭐 먹을래?
짠, 반지.
나 짜장면 먹지 뭐.
그냥 짜장?
어, 애들이 나눠 먹.
자, 새끼손가락에
고추짜장 먹을까?
아니.
아니, 그냥 짜장면 먹자.
어떡할래?
그냥 짜장면.
고추짜장 먹어도 되지. 얘네 둘은 짜장 먹고 쟤는 탕수육 먹는다며.
짠.
그래?
뭐야?
여보는, 여보는 뭐 먹어?
끈적끈적 완성.
아, 나 못 먹어. 나
더 길게 해가지고 키링으로 해드리고, 자, 이건 목걸이 팔찌.
엄마, 죽 먹을 거야? 그냥 안 먹을 거야?
웽?
그냥 구경하고 있어.
야!
어, 왜?
먹어, 엄마.
구경만 해도 되지.
아니, 김밥 먹을래?
<laughs>
안녕.
김밥 먹을래?